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 장입니다. 봉독은 십 절에서 십육 절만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본문 십 장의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사사 돌라와 야일에 의해서 사십오 년간의 태평시대를 맞이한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사 야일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이 다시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여호와를 저버리고 바알, 아스타롯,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죄악을 보시고 진노하셔서 블레셋과 암몬 사람들에게 팔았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 동안 억압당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반복적인 죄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은 큰 아픔을 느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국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반복되는 죄악을 끊어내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은 반복되는 우상숭배의 죄악을 저지르는 어리석음을 보였습니다. 원어의 의미로는 단순한 반복의 의미보다는 증가하는 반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우상숭배보다도 더 패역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사사기 삼 장에서 첫 사사 옷니엘이 등장할 때 이스라엘이 섬긴 우상은 바알과 아세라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육 절에서는 더 많은 종류의 이방신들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포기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의 죄악을 벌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해졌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고 하나님께 절박한 심정으로 간구하며 회개했습니다. 회개는 죄를 향해 가던 길에서 돌아서서 바른 길로 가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진정한 회개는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고 죄를 떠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간절하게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즉각 용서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은혜를 다시 상기시키십니다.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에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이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동안의 구원의 역사를 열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죄를 범한 것을 스스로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개를 즉각적으로 받아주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개가 자신의 죄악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바른 회개가 아니라 현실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드리는 순간적이고 이기적인 회개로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반복되는 죄악을 회개할 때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각오와 겸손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진정한 회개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혹여나 죄를 범한 것이 생각난다면 주님께 진정으로 회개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죄악보다도 큽니다. 이스라엘의 회개를 받지 않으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본문 십육 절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을 보시면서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이 진정한 회개를 한 것입니다. 이제 이방신을 제하고 여호와만을 섬겼습니다. 죄를 고백하고 죄에서 돌이킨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마음은 걱정으로 조마조마하고 견딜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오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의 죄악을 완전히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에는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 모든 죄를 덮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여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와 함께함을 기억하면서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입술의 회개가 아닌 진정한 회개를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